뭐 샀어요, 라면?
붕 떠요, 자꾸. 뭐가 이게 붕 떠.
여러 가지 섞어서 샀어요. 신라면, 진라면, 삼양라면, 뭐 맛있는 라면.
지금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옆, 편의점 옆에 같이 해요?
아니 아니요, 그 인터넷으로 샀어요.
아, 인터넷으로.
음, 할 수 있지. 인터넷 할 수 있지.
터넷으로, 터넷으로. 라면 포트를 산 기념으로 라면 좀 샀습니다.
신세대야. 컵라면 샀어요?
아니요, 컵라면 여기 엄청 많아요. 저희 스튜디오에 지금 컵라면 다섯 박스 있습니다.
아, 스튜디오 한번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번 가야 되는데.
같이 오세요, 같이. 한 번, 한 번에 안 오실 것 같으니까. <laughs> 예, 갓보기님까지 해가지고 한 번에 그, 묵, 여기 세 대 있어요, 세 대.
거기 컴, 컴퓨터가 몇 대 있는데요? 그럼, 그러면 두 명만 가야지. 한 명은 뭐해?
묶음 상품으로 오세요. 컴퓨터 들고 오실래요, 그러면?
저 이번에 Q 굴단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되죠?
아, 큐굴도 좋아요.
근데 큐굴단은 내가 알기로 상대 탱커가 별로 없을 때 큐굴단이 좋다고 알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탱, 탱커는 근데 항상 두 명씩 있지 않습니까?
상대, 근데 무라딘과 아르타니가 있을 때는
똑같습니다, 사실.
예?
<laughs> 별 차이가 없습니다.
Q 굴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큐굴단이랑 부패 굴단 둘 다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본인 굴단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서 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미드에서 싸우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네, 싸우지 마세요.
자.
어!
어, 납치, 납치에서 요거 납치, 요거 납치.
바뀌었어요.
납치, 납치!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이거 싸움을 길게 갈 필요가 없습니다. 저 내려와 있어요.
어, 밀어줬어요.
top에 대학하고 미드에 세 명 쓰세요, 그렇게.
알겠습니다.
저는 로밍을 다니겠습니다. 예?
아니, 아니에요. 그냥 같이 거기 있으세요.
그래요?
네, 지켜주세요, 거기.
어, 뭐야. 이상해.
아직 아직 이쪽으로 오세요. 그, 그, 그쪽으로 가시면 오히려 제가 못 봐드려요.
저는, 아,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쟤네들 왜 안 돌아가지?
bottom 라인, bottom 라인 하나 태웠어요, 태웠어요.
예, 제가 어그로를 끌, 끌었어요. 아르타니스가 독이 바짝 올랐어요, 지금.
바, bottom에 라인 하나 상대방 버렸습니다.
어, bottom 라인을 버렸다.
좋습니다.
한 라인 버렸어요. 이거 저희가 잘해 빠르니까 생각하면서 하면 돼요.
왜죠?
알겠습니다. 생각, 생각을 하라는 뜻이죠?
그렇죠.
탱커의 가장 큰 덕목 중 하나가 저 재생의 구슬을 먹어주는 겁니다. 우리 편이 먹고 싶은데 탱커가 안 먹어주면 되게 약올라.
맞아요. 맞아요. 아, 정확하게 하시네요.
한 라인 이거 더 밀고 먹으러 가죠.
알겠습니다.
저 이거부터 챙길게요, 밑에. 에아칸에 눈치 봐서 왼쪽 거만 챙겨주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먹어요?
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저거? 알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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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쟤네 여기 다 여기 있는데 괜찮을까요?
데하카가 합류가 가능하니까 저희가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오더에, 오더에 의심을 갖지 맙시다.
어이, 짱구.
음,
그리고 합류할 때 콜 좀 해주세요. 언제 합류하라고.
네.
오케이.
우리 오더에 의심을 갖지 맙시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 네.
많은 걸 배웁니다.
탑에, 탑에 세 명.
어, 좋습니다.
이거 바로 큰 거 챙겨주세요.
아, 납치당해갖고.
데하카 어디 있어? 데하카 우리 데하카. 대하,
아, 납치당해가지고.
약간 죽었어요.
어 데하카.
죽었어요.
죄송, 죄송, 죄송.
아니, 욕심 안 내도 돼요. 그거 오더 주지 않는 이상 욕심 안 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어, 납치 잘하는.
죽었다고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아, 그럼, 그런 걸
그거 있어요?
저 괜찮아요.
그거 땅굴 있어요?
있어요.
아, 그냥 top으로 바로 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미들에 미드에 저기 디아블로 가지고 이거 두 개 챙겨주세요. 이거 두 개. 굴단이랑 마이프가.
알겠습니다. 아래부터 먹죠.
제가 미드를 가겠습니다.
어, 딱, 딱 뺄게.
어, 우리 나왔다.
딱, 딱댐, 딱댐, 딱댐.
우리 나왔다. 그거 챙겨주세요.
미드 셋, 아르타니스, 발라, 아우리엘.
큰 무라.
제가 탈게요.
좋아요.
이거 지금 쟤네가 할 수 있는 게 라인에서 이거 킬 따는 것밖에 없거든요.
네.
라인 깊숙하게 밀지 말고 그냥 따 이거 그냥 그 뭐 프리징 시켜놓고 경험치만 수급하면 돼. 이거 먹 이거 때려주세요.
제가 미드를 밀고 합류를 할게요.
제가 top으로 갈게요. 아래쪽에 힘주세요. 이거 먹, 이거 먹고 bottom push해주세요. 네 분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top 가면은 데하카가 bottom으로 땅굴 파고 들어가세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도 좋다.
Bottom push, bottom push 내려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애들 다 top에 있거든요. 제가 이거 시간 끌 테니까 bottom 아예 핵 푸시해, 핵 푸시.
아이고, 이거 제가 연결 못했네요.
푸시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닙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딜, 딜로 이제 상대 체력을 빼놓으려는 의도였습니다.
많이 밀어주세요. 많이 밀어주세요. 상대 bottom에 내려가려면 한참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아, 아, 아. 나를 때리네.
요새 밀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밀었습니다.
좋았어요. 빠질게요.
아, 식물 잘 던지시.
이제 top 쪽으로 데하카 올라와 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라그나이로스님.
미드 하고 있어요.
밑에 아르타니스, 아, 밑에 아르타니스 이거 잡아주세요.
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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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스, 니스, 아르타니스.
또. 형 굴단 여기 위에.
어?
오케이.
예.
좋았다, 좋았다.
조심해.
오케이, good.
내 식물들은 피를 좋아하거든.
제가 bottom에 있을 때요. 이거, <clears throat> 이거 두, 굴단이랑 말표가 먹고,
피가 많으면 굳이 피 빨 필요가 없네.
굴단 말표.
이번에 mid push 해주세요. Mid push.
좋아, 제가 미드 푸시합니다.
오더가 쫀쫀한데?
오도가 좋아요.
좀 프랑크 소시지인데?
프랑크 소시지 맛있네.
지금 상대 투사나 공성 쪽에 있으면 데하카 위험하니까 뒤쪽으로 빠져 있어요.
알겠습니다.
만약에 제 쪽으로 애들이 오잖아요?
어, 미, 라그, 라그, 라그 밑으로 갔어요.
그러면은 상대 투사랑 공성 챙겨주세요.
발라랑, 발라 bottom 갔어요.
삼십 초 후면 밤이
발라랑 저거.
네.
찾아올
알겠습니다.
이거 미드 밀면 되나요, 그러면?
지금 bottom에 애들 많은데?
아니, 투사, 투사랑 이거 챙겨주세요. 이거 두 개.
알겠습니다.
저 올라갈게요, 그쪽으로.
하나는 먹었어요, 저는.
좋아요, 좋아요.
이거 챙겨주세요, 이거.
투사 애들 먹고 있을 거야, 지금.
띵.
안 먹고 있는데요?
어, top, top 나오자.
잡아, 잡아.
정말, 정말, 정말.
좋았다, 좋았다.
무라, 무라, 무라. 일 빠졌어, 일 빠졌어, 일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good.
무라, 무라.
감정이 심해.
아, 못 맞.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까비, 아깝소.
아, 내가 피 빠는 거래가지고. 자꾸 버릇이 들었어, 피 빠는 게.
오른쪽 거부터 챙겨주세요. 상대 십 안 돼가지고 얘네들 챙기려고 그러면 무리하는 거니까 위에 거 이거 챙긴 다음에 이거 큰 거 챙기고 내려오시면 돼요.
예.
어?
어, 이거 벌써 큰 거 쳐도 되나요?
네, 쳐도 돼요, 쳐도 돼요.
큰 거 챙기고 내려오려면. 오도가 떨어지면 의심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거 먹고 나서 바로 아래 거까지 우리가 먹으면 되거든요.
내려갑니다. 아래 거. 저 궁 삼십오 초.
저 이거 바로 큰 거 챙길게요. 애들 근데 십, 십 렙 찍고 올 수 있으니까 오른쪽 조심해요. 왼쪽으로 와서 때려요. 왼쪽으로 와서.
예.
제가 오른쪽에서 버티고 있겠습니다. 탱커니까요.
조심해요.
어, 상대 저거 먹고 있네?
이제 데하카가, 아, 아니야, 내가 타야겠다.
어, 저 발라 같은 거 자를 수 있지 않나?
또 하룻밤을 무사히 넘.
갑니까?
이거 근데 top부터 막아야 돼.
아니, 근데 아우리엘까지 있어서.
정말 참.
자르는 거보다.
예.
데하카 bottom에 있어주세요.
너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시간이다,
네.
나머지 다 top.
영웅들아.
오케이.
나의 공포를 깨우거라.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위험하니까.
공포, 공포 중심으로 막으면 돼요. 데하카는 그냥 bottom 라인 밀다가
궁원. 궁원, 궁원.
공포가 적의 요새를 뿌리채 뽑을 것이다.
top에서 싸움 나면 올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미드로.
어이! 개구락지가 됐다.
데하카 라인 밀면서 미드 쪽 상황 보면서 합류할 수 있으면 합류해줘요. 저쪽에 싸움 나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얘네 다 이쪽에 있어요.
아, 잠깐만.
저쪽 경험치 타고 있으니까 이거, 이거부터 제거하는 쪽으로.
네.
선물.
타고 있을까? 딱 아르타니스네.
바로 끊을 수 있으면 끊어도 돼요.
훌륭.
궁 써서 끊을 수 있으면 끊어도 돼요. 궁 아낄 필요 없어요, 지금.
잡았다, 잡았다.
인정해.
오케이, good.
아!
아재, 아재, 일로, 일로, 일로.
너희의 공포가 시들었다.
아,
나이스.
업어치기!
무라, 무라.
아, 뒤로 보냈다. 아.
어, 뭐야? 어, 뭐야?
죄송.
아우리엘 잡았다.
아우리를 잡을 수 있겠는데.
샷.
흙으로 돌아가거라.
나이스.
그럼 이제 캠프 챙기고 하죠?
네.
미드에 리밍이랑 아르타니스, 무라딘도.
아, 퀘스트를 별로 못 깼어.
후후.
전우조인가요? 네?
Top 조심하세요. 미드 세 명.
네.
나 올라갈게.
또 한 번 밤이 찾아오는
저희가 이 투사 지금 찔러야 되거든요.
네.
곧 괴식물들이 다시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바로 올라가죠. 이거 정리하고.
궁 십 초?
저 마나문, 아, 오케이. 이거 봐주세요, 밑에. 투사, 이거, 이거 아르타니스 잡으면 투사 가죠. 아르타니스부터, 아르타니스부터.
오케이, 아르타니스 잡습니다. 잡습니다.
상대 미- bottom에 한 명, 미드에 세 명.
어, 귀환, 귀환.
못 가지요.
가겠어요, 가겠어요. 이거 하고,
업어치기!
저 이거 챙겨야 돼요.
내 아이 거름이 되리라.
네.
위에 쪽 거 다 챙겨주세요.
학살의 시작.
그리고 지금 디아만 밑으로 내려와 보시겠어요?
야, 오케이.
대학하는 저거 있어요? 땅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대학하 이거 땅굴 타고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금.
오케이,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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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나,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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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오, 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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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 아우리엘!
아, 무라딘이었네.
좋았다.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해보면 나중에 이제 하, 되는 거니까. 저희 아래 거 큰 거 챙기면 돼요. 깊숙하게 안 들어가도 돼요.
어,
황금, 황금, 황금! 오케이.
나이스. 아, 죽었네.
이길 수 있거든요, 있어?
나갈 수 있어?
네, 이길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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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한다.
아우!
아, 근데 뽀기님이 진짜 잘 버텨줬다, 방금. 피해 최소화했음.
아, 내가 너무 가까이, 가까이 갔어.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
아!
줄 건 줘, 줄 건 줘.
알타가 나만 노리네.
내가 살았으면 됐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형, 물 있어요? 위에 거 챙기죠. 아래쪽에 애들 챙기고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다 위에 가서 그냥 위에 거 챙기, 챙기고요. 어차피 상대방 식물 안 나오니까 어차피 유리한 건 똑같아요.
아, 딜, 딜 왜 이렇게 못 넣었지?
좋아요. <clears throat>
위에 거만 다 먹으면 돼요.
궁 십사 초.
그 정도면 씨앗은 충분하다.
예요.
이제 나의 공포가 자라날 시간이다.
좋았다.
적들을 거느릴 시간이다.
자, 상대 투사 한번 가볼까요?
나의 공포에
네, 그거 챙겨도 되는데. 아, 오케이.
아니, 친구들!
아이고, 이거 뭐. 쟤네, 쟤네 아래 두 명 있었거든요.
나를 발
어, 싸워도 돼요. 좀 싸워도 돼요.
감염체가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궁극기!
리밍, 리밍! 리밍, 리밍!
좋았다!
어, 좋았다.
아?
왜 이리 꿈을
어, 살았어.
아, 까비.
아, 씨!
공포
응?
나만 노려, 저 정화광선.
것 같으냐? 괜찮겠느냐?
어, 황금 시켰어.
어, 빼야겠다, 빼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난 영혼 속 있으니까.
너희의
내가 이거 탈까?
아,
시간
공포를 받아들여
아깝다.
없는데?
와, 수정방패.
날 믿거라. 아주 재미있을 것이야.
아!
내가 탔어, 시간 없어서.
봐라, 너희의 공포가 살아 움직인다.
네.
공포의 세, 적들의 시체를 거두어라.
와, 저, 제 수정방패 타이밍 너무 좋았다, 근데.
아, 수정방패 예술이네.
형, 아래쪽으로 가세요.
용.
아래쪽으로. 성체 밀면 되거든요.
성체? 요거, 요거 아니고?
네, 이거 그냥 죽는다고 생각하고 성체, 밑에 성체.
아, 날 버리는 거야?
이거 어차피 어쩔 수 없어요.
내 몸의 희생으로 성체를 밀자. 못 밀면 어떻게 근데?
형 그냥 앞라인만 부시고 튀어요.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아!
아니야, 난 디아블로야.
형 밑에 밑에 가면 이거 돌격병에다 Q 써서 대, 빠지면 돼요.
걱정하지 마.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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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너희의 공포가 걸음이 되어버렸.
정말! 정말!
궁이 없어.
정화 없어요, 정화?
정화 써드렸어, 저.
괜찮다. 숭고한 희생이었다.
숭고했다.
어, 어디가 숭고했지? 나 궁 있어.
이거 우리 싸움 한번 보죠. 어? 이놈이?
어, 저 잡나요? 근데 리밍이라 좀. 오!
아씨.
아!
아, 아깝다. 아, 정확했는데.
이거 생기죠? 뭐 나올 때까지 시간 있으니까.
근데 저희 인원이 좀, 저 정화하고 축, 축광 둘 다 없어요.
궁 지원 가능합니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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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납치당한다!
궁 갑니다. 궁 지원!
아!
아재, 아재, 뺏을게요.
죄송합니다. 나, 나 때문에 다 빨려 들어갔네. 죄송합니다. 근데 두 명이, 두 명이 교환돼요? 특성이에요?
네, 십삼
네, 특성, 특성.
아이고.
정원을 보고 싶.
좋았다. 균형이 맞춰졌다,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균형이 맞춰졌네요.
제가 살아있습니다. 제가 있어요, 제가.
이거, 맞춰, 맞춰진 겁니까?
네.
제가 있습니다. 제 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상대.
요새를 잃었다, 영웅들아.
설마 이걸 성체를 밀라고? 나 디아블로가 살아있는데? 건방진 녀석들.
아니요, 그쪽으로 가지 말죠.
알겠습니다.
<laughs> 그쪽, 그쪽으로 가지 말죠.
어그로를 끄는 거죠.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함부로 못 때리게 하는.
예, 아니, 예, 우물 쪽으로 가죠. <laughs> 우물 쪽으로 가죠.
아니요, 거절합니다.
쟤네 둘둘 나눠서 가가지고 위험할 수 있어요.
아니요, 전 위험하지 않아요. 왜? 난 디아블로니까.
오케이.
몰래 식물 빼먹기.
디에이블로. 디에이블로.
무라딘은 차마 나한테 올 수가 없지. 못 먹었습니다.
이십 렙 먼저 찍는 게 좋을까요?
아래 먹습니까?
아래에 가죠. 어차피 상대 이십 안 됐으니까 아래에 먹고.
아래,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 돼요, 거기 죽으면 안 돼요.
아니,
대학가 여기 빨리 타요, 여기 타.
아,
하카, 하카 형, 하카 형
대학가 빨리 와! 뭐 하는 거야?
저도 걸어, 저도 걸어.
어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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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이고야!
저지? 내가 죽어버리는 걸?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아,
음, 아니,
죽으면
야.
아!
왜 이 아재, 왜 이 아재가 죽는 거죠?
아!
야, 이거 줄줄이 다 빨려 들어가네?
줄줄이 비엔나 소세지다.
<laughs> 말피 혼자서 무엇을 할 수 있죠?
이젠 역전인가요?
좋았다.
나는 할 게 없다.
두 번만 막으면 된다.
두 번만 막으면 된다.
팝콘이나 가져와라.
궁이 있습니다.
오케이.
궁이 있어요. 괜찮아요.
좋아요.
적이 공포를 생성한다.
좋았다.
정말 정말 실망이 크네요.
이게 처음에 이게 잘 풀리면은 해이해지네, 보니까.
아직 모른다.
처음에 안 풀리니까 쫀쫀했는데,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공포 두 번만 막으면 돼요.
공포가 들어가고 나서 내가 궁을 써야겠다. 맞물리더라고.
좋았다.
아니, 방금은 그 문제가 아니고, 그, 못 버려서 계속 빨려 들어왔어.
안 끝났으면 뒤로 넘겨버려요, 형.
안 넘겨줘 얘는.
안 넘겨져요?
어.
거대하기 때문에, 거대하기 때문에.
좋았다.
오더는 누가 만들 팀원이 태국이면서.
상대 백 개 하나 더 있거든요? 괜찮아요.
이거 아르타니스네?
이거, 이거 뭐지? 졌다, 졌다 누구야?
공유팀
아르타니스?
내 아이들도 이제 좀
급할 거 없어요. 어차피 투성체는 안 되니까.
급할 거 없어. 내가 자꾸 나를 슈퍼마리오의 그
어,
오, 들어오는데 그냥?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살아요. 그냥 살아요.
적의 공포를 파괴해.
납치당해요. 조심, 조심, 조심.
내 생각 특성 차이 때문에 자식이 그런 것 같아.
납치 조심.
이거 가져, 일로, 이리로 와, 와보세요.
어? 욕심내는데?
어,
저기서 디아블
갈라?
이거, 여기.
디아블로 특성 마지막 궁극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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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납치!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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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야, 얘 던졌다, 던졌다, 던졌다. 어허, 누가 던졌지?
죽었는데?
어? 아, 아,
어허. 어, 어.
졌다리.
움직이지 마라. 내 식물들이 널 살릴 것이니 핵이 공격받고 있다.
혼자 남은 말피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알타니스.
던졌다는 뜻이 상대가 던졌다는 뜻이 아니었나요?
맞았어요.
맞았는데 대처를 못했나요? 던진 걸 못 받아먹었나요?
모르겠어요. 뭐, 어, 뒤에서 무슨 상황이 벌어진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는 제가 던졌어요. 미안합니다.
전판에는 우리가 역전승을 했지만 이번 판에 역전패를 당했다.
그렇다.
핵.
그렇다.
이렇게 히오스란 오묘하다.
알타가 되는 상황.
오묘했다.
이겼다.
이겼다, 졌다, 패밀리한테 졌다.
이겼다.
졌다리 이겼다리. 이겼다리 졌다리.
다리다리.
갓보기가 죽음의 문턱에서 생존했네.
그러면은 용병 캠프 점령 집진관 징집관님 하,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재, 다음부, 다음부터 이, 이 특성을 가시죠.
예? 근데 이 특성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
Q를 계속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각을 주시는
아, 그런가? 그래서 그게 안 좋았나? 포지션이? 오는 것만 Q 하면 되는데?
계속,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심리적으로? 음.
그 마치 무라딘 Q특 탔, 타셨을 때 어떻게든 Q 맞추면서 스택 쌓으려다가 좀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처럼.
예. 아, 저 통계 보기 두려워요. 딜, 딜, 아. 아! <laughs> 디아블로보다 못 넣었어. 말필요하고 비슷하게 넣었어.